안녕하십니까. 서울장앤항외과 대표원장 이호석입니다. 좌욕도 방법이 있나요? 네, 있습니다. 보통 좌욕이라고 하면 반신욕도 아니고 어떤 식으로 해야 할지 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오늘은 치핵의 효과적인 좌욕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좌욕을 할 때는 일반 세숫대야나 욕조를 이용해도 되지만 변기에 설치하는 1만원에 2만원대로 치질을 위한 좌욕기를 판매하고 있습니다. 좌욕기를 선택하셨으면 변기에 좌욕기를 설치하여 쪼그려 앉지 않게 되고 물을 낭비하지 않고 필요한 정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좌욕은 따뜻한 물에 항문 부위를 담그는 방법입니다. 치핵 증상 완화에 상당히 도움이 되는데요. 좌욕은 항문의 혈액순환을 촉진시킵니다. 미지근한 물이 근육 이완을 시켜 통증과 부종을 또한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. 항문 세정 효과도 있어 청결을 유지하게 됩니다. 그렇다면 물은 몇 도가 좋으냐? 바로 사람의 체온보다 약간 높은 37도에서 39도 정도면 딱 좋습니다. 환부에 닿는 물이기 때문에 절대로 입욕제나 소독제는 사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간혹 솔트로 된 향이 좋은 입욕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. 절대로 금물입니다. 좌욕 시간은 길지 않게 합니다. 3에서 5분 정도가 적당하고요. 하루에 2회에서 3회 정도 하지만 수술 후 상처 치료를 촉진하는 좌욕은 하루에 5회에서 6회까지도 시행합니다. 좌욕을 너무 오래 하면 물이 식고 또 피부가 건조해지기에 시간을 잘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. 좌욕기를 사용한 후에는 깨끗이 세척하여 위생을 유지하며 건조하게 잘 말리는 것도 중요하겠죠. 서울 장앤항외과의원은 미금역 2번 출구에 있습니다.